이곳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삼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또한 하나님의 천손자손으로서 이곳에 함께 하시는 한 분 한 분의 하나님의 자녀로서 아름답고 멋스럽고 존귀하고 거룩한 여러분 한 분 한 분 생명 자체가 생명 주체로 성령 정체로 영생 실체로 새롭게 새 출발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첫 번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우리 한민족의 기본적인 역사인데, 기본적인 역사만 하려고도 한 시간 이상 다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일 분에 마칩니다. 한인, 한웅, 환검, 이 세 분이 바로 삼위일체십니다. 그런데 환국, 배달, 조선으로, 부여로, 삼국시대로, 고려, 조선, 대한민국으로 오늘에 이르는 오늘의 현실은 여러분이 보시고 여러분이 느끼시는 마음 아픈 보수와 갈등의 현장입니다.
기독교에서 말하고 있는 성부, 성자, 성령께서는 구약의 전체적인 모든 예언을 한 몸에 안고 메시아로 이 땅에 오셔서 삼 년 육 개월 말씀을 증거하시다가 십자가에 돌아가셔서 부활하셔서 하늘에 오르신 것을 기독교에서는 온전한 십일조를 아버지께 드리셨다, 이렇게 말을 하는 교단이 있고 또 다른 교단도 있습니다. 하늘 보좌에 오르신 예수 그리스도는 오늘날 성령의 역사로 보혜사 제이의 성령의 어머니 시대와 함께 독생자 시대인 재림 시대를 중심으로 한 계시복음으로 이천 년대를 맞이하고 있는 이때에 성경 육천 년사가 완성되는 온전한 재림주의 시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께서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한민족의 천손민족은 이 세상에 태어나면 누구나 다 환인, 환웅, 환검의 자손이요. 또한 아울러 마고 할머니, 삼신 할머니가 낳으신 자녀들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느 생명이 귀하지 않은 생명이 있겠습니까? 어느 한 사람이 귀하지 않은 사람이 있겠습니까? 모든 성현들을 이 땅에 보내셨던 하나님께서 오늘날 여러분도 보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들의 진정한 자존심과 자긍심과 오늘의 여러분의 주체성이 현실에서 나타나는 이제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의 현실은 기독교 역사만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성경 육천 년사를 맞이하면서 사천 년사 유대교 때 예수님이 나셨는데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천 년사를 오면서 순교의 역사가 몇 년이 이어오면서 오늘날 재림시대가 임했는데도 불구하고 재림주로 오셨다 하는 어떠한 말만 나오면 그냥 유대교와 같이 오늘날 기독교도 이단이라고 또한 마귀라고 악마라고 하는 오늘의 현 시점에서 분명하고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오늘날 성령으로 여러분 한 분 한 분 안에 말씀으로 재림하신 그 하나님은 하나님이 아니십니까? 오늘날 여러분 한 분 한 분 안에서 각자가 계시를 받고 각자가 깨닫고 각자가 말씀을 보고 생명의 성령의 진리의 말씀으로 여러분이 생활하는 그 자체는 하나님 자체가 임하신 것이 아닙니까? 시간이 예, 주어진 것이 짧아서 전체적인 건 여기서 격려사를 마치고 집행부로부터 어, 조금 이렇게 부탁받은 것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의 이 모임은 처음에는 열 명이 모였습니다. 그런 다음에는 이십 명이 모이고, 그 다음에 사십 명이 모이고, 그 다음에 칠십 명이 모이고, 그 다음에 백이십 명이 모이고, 오늘 모인 숫자는 삼백사십 명을 기준으로 해서 모였는데 제가 볼 적에는 사백 명 넘어 오신 것 같아요. 자, 여러분을 위해서 박수. 여러분은 한민족 종교인이든 종교인이 아니든 여러분 한 분 한 분은 전부가 천천민족이요 하나님의 자녀요. 오늘날 여러분의 한 분 한 분은 귀한 생명으로서 어느 누구도 뭐라 말할 수 없는 한 분 한 분의 위대함이 바로 최고의 하나님을 받들고 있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요, 부처님을 받들고 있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요, 옥황상제를 받들고 있는 여러분 한 분이요, 환희를 받들고 있는 여러분 한 분인 고로 한 분 한 분은 여러분이 재림주요, 구세주요, 미륵이요, 정도륵이요, 오늘의 새로운 지도자인 것을 믿습니다. 오늘 이 모임을 중심으로 먼저 기독교인들이 한민족 기독교 성회를 백 주년 기념관에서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백이십 명 모이리라 생각했는데 백오십 명 이상이 모였었어요. 그리고 또한 모임이 계속 계속 되어서 통일회관에서 백이십 명 모이는데 거기에도 백팔십 명 이상이 모여서 성황리에 한민족 성회를 발족했고, 오늘은 한민족 종교인 성회가 창립되는 놀라운 축복의 날입니다. 박수로 한 분 한 분들이 마음속에서 진정으로 우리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유관순 여사와 같이 무엇을 할 것인가, 아니면 삼십삼 인과 같이 우리는 기독교, 불교, 민족 종교를 떠나서 진정한 한 인간으로서 하늘의 사명을 받은 사명자로서 우리 각자가 어떻게 할 것인가를 마음속에 다짐하면서 진정으로 창립총회를 멋있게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천도교는 삼일 혁명을 우암 성사님이 우이동 봉황각을 건립해가지고 거기서 오백 명 정도 그 분을 교육을 하고 사십구 일 동안 특별 수련을 해가지고 시작되었습니다. 삼일 그 혁명은 우리가 그 천도교에서 혁명이라고 하거든요. 지금 혁명은 대중화, 이론화, 비폭력 독립운동 삼 대 원칙으로 추진하였습니다. 삼일 혁명의 위대한 정신을 계승하여 분열과 혼란의 시대를 마감하고 통합, 상생 발전의 새 시대로 열어나갑시다. 우리는 이제 포용과 관용의 독창성 리더십으로 배우고 민족 구심점 역할을 수행하고 종교 간 연합 통해 서로 협력해서 포용과 관용의 정신으로 이 시대에, 이 작금의 시대 이 길을 주도해 나갑시다.
이제는 남북 간의 화해와 통일을 추진해 나간다면 우리의 뜻은 분명히 이루어지리라 믿습니다. 곁에 있음으로써 힘듦이 아니고 곁에 있음으로 희망이 되고 온기로 사람은 세상 밝고 맑은 아름다운 세상으로 이루어봅시다. 천주교의 삼경사상, 하늘을 공경하는 경천이 있고요. 사람을 공경하는 경인, 사물을 공경하는 경물, 이 삼경사상으로 우리 민족 세계 중심 국가가 된다는 그 말을 아름다운 세상으로 이루어지겠습니다. 어, 기념사는 끝으로 하고 시 한 편을 낭독해드리겠습니다. 새아침 김양희. 새하늘 새 땅이 열렸으라. 만물이 세상에 입을 열고 꽃과 나무 새들의 온기를 지상에 뿌려 일월의 도를 알게 해주시어 온 마음과 몸은 태양입니다. 어제의 긴 세월은 걸음이 되어 마음밭에 촉촉히 뿌리 내리고 새 사람으로 옷을 입습니다. 새하늘 새 땅 새 사람이여 온 누리의 햇살로 가득 웃음소리 천지가 진동케 모두 깨어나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요. 여기에 앉은 자리 맑은 하늘입니다.
보수의 총집결과 또 진보의 총집결에 대해서 이 비극을 낳았던 바로 그, 그 해요, 그 달이었습니다. 자, 이것이 얼마나 참 민족의 갈등과 대한민국의 국력, 아까도 말씀, 저, 우리 소위 종교 지도자께서 그 유교 쪽이죠. 말씀하신 것 같은데 세계 제육 위라고 하는 놀라운 한국의 기적을, 기적을 이룬 그런 대한민국이 지금 왜 이렇게 민족 갈등 또는 남남 갈등의 이러한 참혹한 현상에서 대한민국의 장래를 우리가 이렇게 저해하고 있느냐는 문제를 우리가 바라보게 될 때 여기는 분명히 어떤 이데올로기 문제가 개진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그 북한 헌법이 김일성 유일사상이라고 하는 것을 개정한 것이, 개정, 개정된 것이 팔십 년을 기점으로 하는데, 이 팔십 년 북한 헌법이 개정됨과 동시에 대한민국에서는 피디 계열과 그 다음에 엔엘 이 주사파 계열이 분화하면서 치열한 주도권 싸움을 했습니다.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피디 계열이라고 하는 것은 소위 마르크스의 원래적인 의미에서 민중혁명, 소위 대중혁명, 아래로부터의 혁명을 시도하는 것이죠. 뭐 심상정 계통의 어떤 진보 정당이 이런 어떤 소위 아래로부터의 마르크스의 어떤 원론적인 그런 혁명을 시도한, 지도한 것이라면, 그 당시 엔엘 계열은 의식화 혁명을, 다시 말하면 위로부터의 혁명, 의식화를 통해서 소위 이 자본주의 한복판에서 공산주의 사회를 다시 한번 건설하자고 하는 그 네오마르크시즘입니다. 이 네오마르크시즘이라고 하는 것은, 뉴 마르크시즘이라는 것은 물론 프랑크푸르트라는 구라파 독일에서부터 또는 호주, 저 오스트리아에서부터 시작했지만 뉴욕 또는 시카고 한복판에 또는 런던 한복판에 이미 사라져버렸던 공산주의를 다시 일으키자고 하는 그런 뉴 마르크시즘, 네오 마르크시즘 또는 문화 마르크시즘이라는 그런 형태로 하나의 지배 권력의 지배 권력으로 다시 등장, 대항문화 또는 대항문화, 자본주의 사회에 대한 어떤, 어떤 문화혁명을 통해서 대항문화 형태로 등장한 것이 바로 네오마르크시즘이고, 이 네오마르크시즘의 어떤 위로부터의 혁명을 계승받은 것이, 이것은 황장엽 씨와 송두리라고 하는 하나의 그 비사를 통해서 결국 황장엽이 주도했던 주체 사상이라고 하는 것은 소위 네오마르크시즘의 인간의 얼굴을 한 어떤 공산주의라고 하는 그런 형태로 일단 자리매김했고, 어, 따라서 이것이 이제 주체 사상을 부르짖는데, 마르크스 자신이 그런 얘기했습니다. 마르크스는 해방의 심장은 프롤레타리아 계급이고 해방의 두뇌는 철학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이대로 얘기했습니다. 이건 굉장히 양수 같은 얘기인데, 해방이라, 해방이라는 것은 민중세력, 대중세력 또는 노동자 농민, 탈취당한 노동자 농민들이 빼앗긴 노동의 가치를 탈환하기 위해서 일으킨 것이 여러분 아는 볼셰비키 혁명 아닙니까? 그것이 바로 제 공산혁명이죠. 이것은 대중이 집단적으로 기득세력, 자본가들에 대해서 기득세력, 소위 그 부르주아계층들을 끌어내리고 프롤레타리아를 중심 삼아서 대중혁명, 민중혁명, 노동혁명을 주도했던 것이 바로 원론적인 의미에서의 마르크스의 혁명론이었습니다. 그러나 마르크스는 그런 얘기, 해방의 심장은 프롤레타리아에게 얘기했지만은 해방의 두뇌는 철학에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볼셰비키 혁명이라고 하는 것이 대중혁명 또는 농민혁명이 일어나기, 노동자 혁명이 일어나기 전에 볼셰비키 당이라고 하는 의식화 분자들이, 그야말로 공산주의 분자들이 이 소위 상층 구조에서 아래로, 아래로, 저 아래로, 그 위로부터의 혁명을 주도했던 것이 결국 볼셰비키 혁명을 성공했다는 것은 역사적으로 증명된 일입니다. 자, 그런 면에서, 그런 면에서, 어, 주체사상, 엔엘계라고 하는 것은 바로 주체사상이라는 이념을 가지고, 여러분 내 말씀에 아도르노라든지 뭐, 그 뭐, 뭐, 여러 그, 그, 이 철학자도 있지만은, 그람시라는 사람을 우리가 주목해야 됩니다. 그람시 문화혁명이라든지 진지론이라든지 문화대항세례라든지 이건 굉장히 위험한, 다시 말하면 모든 진지를 일단 탈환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진지를 소위 주체 사상으로 탈환함으로써 노동계면 노동계 또는 법조계면 법조계, 학계면 학계, 뭐 이런 모든 진지를 중심 삼고 소위 주체 사상의 의식운동을 통해 가지고 대한민국을 문화혁명을 통해서 전복한다고 하는 이런 좀 무서워하고 집요한 그런 그람시의 이론을 중심 삼고 근본적으로 형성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는 것처럼 뭐 최근에 이제 문제되는 것, 뭐, 뭐, 뭐 우리법 연구라든지 또는 참여연대라든지 경실련, 뭐 이런 민련, 전교조, 언론노조, 민노총, 뭐 시민단체, 전국적으로 굉장히 많은 단체.
너무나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이 자리에 이렇게 함께 해오신 이분들은 모두가 다 대한민국의 큰 사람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사람이 곧 하늘이다 하는 천지인의 사상을 이해하는 사람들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취지가 바로 이 독립선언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저는 이 독립선언서를 읽어보면서 세 가지를 먼저 생각을 했습니다. 첫 번째 하나는 나라의 주권을 찾는 것이요. 두 번째는 우리의 주권을 찾는 것이고, 세 번째는 나의 주권을 찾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지금 이 시대는 나의 주권을 찾아야 하고 우리의 주권을 찾아야 하고 나라의 주권을 찾아야 하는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취지에서 이것을 잘 한번 새겨봐야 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걸 하기 전에 더 중요한 한 가지가 있어요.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천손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천손은 무엇인가요? 하늘의 아들이다 이런 얘기죠. 다시 말해서 하늘 사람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걸 하기 전에 퍼포먼스를 한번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괜찮겠습니까? 네. 자, 제가 이거 보니까 우리는 천지인 사상에 하늘 사상이 있는데
먼저 국기에 대한 경례를 가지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모두 일어나셔서 정면에 놓인 국기를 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이어서 순국선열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다 같이.
우리는 일제강점기에 일어난 민족해방운동을 삼일 독립만세 사건을 되새기며 이 자리에 모였다. 삼일운동은 신분과 계급, 이념과 종교를 뛰어넘어 온 겨레가 하나 되어 일으킨 최초의 민족운동이었다. 그 불길은 한반도 전체를 불태우고 만주, 블라디보스토크, 멀리 미주까지 번져나갔다. 정치적 해방에서 시작한 삼일운동은 아시아 평화를 위한 운동으로 발전하고 마침내 인류의 양심을 일깨우는 운동이 되었다. 삼일운동의 민족대표 삼십삼 인은 모두 기독교, 천도교, 불교를 대표하는 종교인들이었다. 우리 종교인들도 삼일 독립 정신을 이어받아 하나로 뭉쳐 남북 통일의 신기원을 이루려 한다. 바야흐로 한반도는 자유민주주의와 공산주의 두 체제의 생존이 걸린 투쟁의 장이 되었다. 국내 남남 갈등도 좌우 이데올로기의 대리전 성격을 지니고 있다. 어느 한쪽도 양보할 수 없는 싸움으로 시시때때로 거리를 메우고 있는 것이다. 이에 우리 종교인들은 삼일 정신으로 하나로 뭉쳐 민족 통일을 이루려 분연히 일어섰다. 종교인들이 하나 되어 남남 갈등을 해소하고 남북 통일의 신기원을 마련하기 위함이다. 이에 한민족 종교인 성회의 깃발 아래 하나로 뭉쳐 다음과 같은 결의를 다짐하려고 한다. 하나, 우리 종교인들은 삼일 정신으로 경천, 홍익, 건국 이념의 구현을 결의한다.
하나, 우리 종교인들은 삼일 정신으로 남남 갈등을 해소할 것을 결의한다.
하나, 우리 종교인들은 삼일 정신으로 남북 통일을 이룩할 것을 결의한다.
하나, 우리 종교인들은 삼일 정신으로 좌우를 극복하는 평화 이념에 헌신할 것을 결의한다.
하나, 우리 종교인들은 삼일 정신으로 한민족 종교인 성회를 창립할 것을 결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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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일 한민족 대표 종교인 성회 대표 조중휘.
허은성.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결의합시다.